강릉 사시는 할아버지께서 아까 오니까 저보다 일찍 오셨더라고요. 아, 여기도 웬일로 여기 희동천 하류가 물이 맑으네요. 네, 낚시하시게 비켜드리겠습니다. 야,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집에 가서 가족들하고 새꼬시 먹으면 딱 좋겠네. 맞죠?
예.
<laughs> 야, 잡아놓은 거 보니까 10cm가. 예, 조금 전에 상층에 떠서 가는 숭어를 아까 지나가는 거 저기서 한 마리 봤고요. 조금 전에 한 마리 봤는데요. 파이프에 바짝 붙어가지고 못 끌고 있다 딱 던졌는데 사라졌습니다. 예. 숭어는 현재 두 마리 봤습니다. 지금 현재는 너울도 안 지고 물결도 안 지고 하니까요. 그럼 물속이 좀 맑은 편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숭어가 좀 두 마리 좀 목격을 했고요. 표층은 아니고 상층에서, 예, 표층으로부터 한 1m 정도에서 다니고 있네요. 예. 그리고 물속에는 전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거 파이프 라인에 완전 붙어 있어 가지고요. 잡을 수가 없네. 잡을 수가 없어. 예, 그래가지고 딱 던져가지고 훌치기로 했는데, 예, 안 걸렸습니다. 예. 그리고는 사라졌습니다. 예, 예. 예, 오늘은 또 어제와 다릅니다. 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어제와도 다르게, 예, 숭어가 또 포착이 되네요. 숭어 지금 두 마리를 지금 제가, 예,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제하고 또 다릅니다. 예, 예. 아, 방금 떨어진 콜도 지금 놓치면서 그 한 마리 걸어보려고 딱 했는데, 에, 못 걸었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프에 완전히 밀착돼 있어 가지고요. 채비를 던지기 참 어렵네요. 예. 현재로서는 조건은 좋습니다. 예. 아주 토망사도 한 분이 왔네요. 그리고 오늘은 개목다리에도 한 명이 와 있네요. 개목다리에도 토망사 한 명이 다리 위에 지금 서 있네요. 예. 예, 현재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아주 한 마리 또 있다. 예, 오늘은 또 어제와 다르게요. 상층과 표층에 뜨는 숭어를 지금 보기는 총 4마리를 봤습니다. 예, 근데 지금 아직 잡지는 못했습니다. 예, 오늘은 아까 물속에서 가는 거 한 2마리 봤고요. 표층에서 가는 숭어 한 2마리 봤습니다. 근데 잡지는 못했습니다. 예, 우키채비로 지금 훌치기 하려고 딱 했는데 잡지는 못했고요. 예, 후킹이 안 됐습니다. 아따. 이러다가 또 너울이 지면은 끝나는데. 예, 이러다가 이제 너울하고 물결이 또 일어나면은 땡인데 땡이야. 예, 지금 잔잔하니까 이 숭어들이 네, 물속에서 다니는 게 보이고요. 한 2마리는 표층에 떠가지고 저 위까지 제가 따라갔다 왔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너울이 막 치면서 그쪽으로 가는 바람에 가다가 그냥 놓쳤습니다. 예. 추적하다가 놓쳤습니다. 예. 여기는 또 한 분이 와가지고 이제 또 전어 훌치기 하고 있네요. 나이 드신 분인데, 예. 아하. 야, 물속에서 저렇게 다니니까 맨눈으로는 봐도 안 보이네. 편광을 써야 딱 보이네.
다 오늘도 아까운 기회를 두 번을 놓치는구나. 야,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 야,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네. 야, 어제는 뭐 보고 싶어도 안 보이더니 오늘은 또 보니 숭어들이 보입니다. 야, 그러면 저 배수구 쪽에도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지금 배수구 쪽에는 너울이 좀 져가지고. 예, 하여튼 오늘은 숭어가 저기 4마리를 목격했는데요. 2마리는 물속에서 가고 2마리는 표층에 떠서 가는 걸 제가 오늘 목격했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물속에서 또 한 마리 들어오는 거 봤는데요. 예, 들어오다가 딱 던지니까 그냥 돌아서 나가네요. 예, 오늘 그래서 숭어를 목격한 건 총 5마리를 지금 봤습니다. 아, 이제 또 바람 불면서 동풍이 불면서 또 너울이 지네요. 예. 이제 이래 되면 어려워집니다. 아, 참 말이 끝나기 무섭네요. 예, 이제 또 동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또 노을이 지면서, 예, 물속은 안 보입니다. 예. 아, 어제는 안 보이던 숭어가 오늘은 포착이 됩니다. 예, 예. 참 이상합니다. 어제는 보고 싶어도 못 봤는데 오늘은 또 숭어들이 저 물속에도 있고, 예, 표층에도 뜨고 그러네요. 물속에 있는 거 2마리 하고요, 표층에 있던 거 한 3마리인데, 예, 걸지는 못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다리 위에는 보니까 두 명의 투망사가, 아, 투망사는 한 명이고, 한 명은 훌치기 하러 온 사람이 한 사람이 보이네요. 예, 두 사람이 보이네요. 오늘 아마 숭어들이 보일 텐데 아마. 여기서도 지금 숭어가 지금 포착이 되는데 저 다리 위에서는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예, 지금 보니까 염전 방파제 3명, 아는 이리 방파제 총 5명이 있네요. 예, 투망사 한 분 있고요. 여기 전어 훌치기 하는 두 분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 건너편에 두 분이서 이제 전어 낚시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전어 잡는 거 봤습니다. 한번 가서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예. 얼마나 잡으셨는지. 예, 제가 아침 그때 시간이 10시 다 돼서 왔는데요. 그때 오니까 그 차가 와 있더라고요. 얼마나 잡았는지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전어 낚시하고 있네요. 카드치기 낚시입니다. 아, 훌치기. 예, 여기가 희동천 하류인데 여기도 물이 오늘 맑으네. 물이 대체적으로 맑으네. 예, 한번 훌치기 하나 보겠습니다. 야옹, 야옹, 야옹. 아유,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좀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예, 아까 제가 오니까 벌써 와 계시던데. 예, 저는 잡은 거 구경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 아니 사세요?
숭어 잡는
아니 사십니까?
아니,
아, 강릉에요. 아, 많이 잡으셨네.
제일 잘 잡고.
조금만 볼게요. 예, 강릉 사시는 할아버지인데요. 예, 이렇게 전어를 이렇게 잡으셨네요. 예, 예. 예, 저기도 한 마리 떨어져 있고. 예, 전어 훌치기 채비로 10호나 13호 바늘로 좀 하고 있습니다. 내가 훌쳐버렸네. <laughs> 아, 강릉 사시는 할아버지께서 아까 오니까 저보다 일찍 오셨더라고요. 아, 여기도 웬일로 여기 희동천 하류가 물이 맑으네요. 네, 낚시하시기 비켜드리겠습니다. 아, 야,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집에 가서 가족들하고 새꼬시 먹으면 딱 좋겠네. 맞죠?
예.
<laughs> 아, 야, 잡아놓은 거 보니까 10cm가 10cm 전후입니다, 여러분들. 예.
안 못 가면 굵어요.
안목에는 강릉항에는 굵은 게 나온답니다. 근데 여기는 좀 작습니다. 작은 대신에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아, 예, 또 한 마리 잡으셨네. 예. 야, 할아버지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예. <laughs> 아유. 아따. 훌치기 바늘은 보통 10호에서 13호 정도 쓰면 됩니다. 예, 저렇게 던져가지고요. 예, 이제 이런 식으로 숭어 훌치기 하듯이. 예, 또 잡혔네. 예, 또 잡았습니다. 예, 저렇게 잡습니다. 아, 요번에 복어도 한 마리 잡혔네. <laughs> 아이고, 너도 참 명인, 복어야, 너도 명이 거기까지네. <laughs> 아이고야. 복어야, 복어야, 왜 그걸 <laughs> 그 옆에다 걸려가지고. 아이고, 너도 참 오늘 명 짧다. 응? 복어 한 마리가 같이 딸려왔습니다. 예, 이제 한 5m 정도 던집니다. 5m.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런 식으로. 예, 숭어 훌치기 하듯이. 예, 예, 예. 예, 저런 식으로 이제 훌치기 하는 겁니다. 예. 저렇게 이제 5m 정도 던져가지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저런 식으로 이제 훌치기입니다. 그렇죠. 예, 숭어 훌치기 하는 것처럼. 예. 예, 이번에는 안 걸렸습니다. 예. 예. 예, 저렇게 하면 이제 퐁당 소리 나고 떨어졌습니다. 예. 예, 저런 식으로요. 감아주면서, 예, 숭어 훌치기랑 똑같이 한다 보면 됩니다. 예, 강릉에 사시는 할아버지께서 지금 전어 훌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 저분은 숭어를 잡아놓으니까 이제 망에다 쭉 넣어놨구나. 저 투망사, 예, 투망사 분도 저기 한 분 계시고요. 자, 갯목다리 위에도 투망사 한 분이 계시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전어 낚시하는 분이 이렇게 두 분이 계시고요. 예, 예. 예.
할아버지 잘 찍었습니다. 예, 예. 예. 강릉에 사시는 할아버지인데, 예, 저는 훌치기 낚시를 하고 있어가지고, 예, 두 분이 같이 오셨는지, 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마땅히 뭐 먹을 게 없을 때는 전어 훌치기 해가지고 전어 새꼬시에 먹어도 맛있습니다. 고향 횟집하고 염전 횟집 맞은편에. 여기는 시동천 하류가 되겠습니다. 예전처럼 물이 그렇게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런 물은 아니고요. 그냥 그 진흙, 흙탕물이라 보면 됩니다. 예전처럼 그 물이 뭐 알 수 없는 이상한 그 뿌연 색깔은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전어 잡는 거 한번 얼마나 잡아놨는지 한번 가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오늘 그래서 숭어를 총 5마리 봤고요. 아, 이제 노을이 좀 없어졌네. 이제 또 숭어가 보일 확률이 높다. 아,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물속에 있는 거 2마리 하고, 아, 저도 한 마리 또 있다. 물속 깊이 있네. 아, 방금 한 마리가 크지 않는 한 마리 있었는데 사라졌네. 예, 이렇게 이제 노을이 안 물결 너울이 안 지면은 물속에 있는 숭어들이 잘 보입니다. 근데 저런 식으로 이제 노을이나 물결이 져버리면은, 예, 아른아른 돼 가지고 전혀 안 보입니다. 조금 전에 한 마리가 이 파이프 사이에 물속 깊이 있는 거 봤는데 안 보이네. 예, 그래서 세 마리는 떠서 다니는 걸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그건 뭐 잡지 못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훌치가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예, 잠깐 가가지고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봤습니다. 보니까 여기서 보면은 전어들이 좀 작아 보이는데요. 잡아놓은 걸 가서 보니까 10cm가 넘습니다. 약간. 그래서 할아버지 얘기 들어보니 강릉항 안목에는 좀 사이즈가 크답니다. 예, 전어가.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지금은 제가 이제 표층과 상층을 이제 보면서 하는 거고요. 조건이 좋아가지고요. 물속도 보이고 숭어도 보이기 때문에요. 근데 이게 이제 너울이 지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물속이 탁해지고 안 보이게 되면 그때는 이제 어제처럼 막치기 들어가야 됩니다. 막치기. 예. 막치기 들어가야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숭어가 어딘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막치기에는 이제 웃기를 쓰는 방법도 있고요. 그냥 웃기 없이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보통 추는 20호에서 25호 쓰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바늘은 3단 바늘, 뭐 5단 바늘, 6단 바늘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뭐 2단짜리 바늘도 있고요. 바늘 한 개 달아도 그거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예, 예. 예, 전어 훌치기도 이제 숭어 훌치기가 비슷한데 바늘이 작을 뿐입니다. 바늘이. 예, 예. 훌치기 바늘 10호나 13호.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하여튼 관찰해 보겠습니다. 예.